어쩌지? 여기서 지금 나만 혼자야. 당신이 파티에 초대받고 갔더니 아는 사람이 거의 혹은 하나도 없다고 가정해보자. 자기 불안을 가진 사람에게 이런 상황은 공포 그 자체다. 여기서도 당신의 오랜 문제, 즉 자신에게만 너무 집중하느라 주변에 관심을 기울이지 못하는 현상이 벌어진다. 마음속에서 씨씨티비가 작동하며 자신을 실시간으로 찍고 있는 것처럼 남들에게 어떤 모습으로 비칠지, 남들이 자신을 어떻게 평가할지 하나하나 의식한다. 더구나 그냥 씨씨티비도 아니고 이 동영상에는 자신의 행동, 남의 행동, 그리고 실제로 남들이 하지도 않았지만 당신의 상상 속에서만 들리는 그들의 목소리까지 덧붙여진다. 어이쿠, 세상에나. 여기 완전히 나 혼자밖에 없구나. 어쩌자고 이렇게 어리벙벙하고 후진꼴로 서 있는 거야. 내 바지 지금 안 이상한가? 다 내 거대한 엉덩이만 쳐다보고 있는 거 아니야? 나 지금 얼굴 빨개지는 것 같아. 저 사람들 다 여유 있게 노는데 나 혼자 꽈다 놓은 보릿자루 같잖아. 그냥 집에나 있을 걸 그랬어. 사람들 틈에서 이렇게 안절부절 못할 바에야. 이 혼잣말처럼 불안하고 들뜬 상태에서는 관심의 대부분이 자신에게 집중된다. 그러다 보면 행동은 위축되고 생각도 원활하게 안 돌아간다. 또한 넌 왜 그렇게 소심하고 사람들하고 못 어울리는 거야? 같은 말을 떠올리며 자신을 비하하는 경향을 더 밀어붙인다. 그래서 소심한 사람들은 아예 그런 상황을 피하려고 사람들이 많이 모이는 자리에 가지 않는다. 이런 위축 상태에서 벗어나려면 당신의 관심을 자신이 아닌 주변으로 돌려야 한다. 그럴 때 한 가지 알아두면 편한 점이 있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일에 집중하지 남에게 신경 쓸 여력이 별로 없다는 사실이다. 남들이 당신을 어떻게 생각할지 걱정하는 것도 사실 당신 시각에서만 중요할 뿐 다른 이들에게는 굳이 신경 쓸 만한 사항이 아니다. 남들에게는 당신을 쳐다보고 분석하고 흉보는 것보다 더 중요한 자기만의 문제와 관심사가 있다. 그리고 당신처럼 자신이 어떤 모습으로 비춰질까 신경 쓰느라 바쁘다.
세상에는 확신 있는 사람보다 불안을 느끼는 이들이 더 많다. 당신과 비슷한 사람들이 주변에 훨씬 많다고 생각해도 과언이 아니다. 그러므로 당신만 특별하고 유일하다고 생각하지 말라. 따스한 햇볕에 휩싸여 있다는 상상. 파티나 낯선 모임에서 다른 사람들을 어차피 다 바보들이지 뭐 하는 심정으로 비하하면서 어색하게 행동하지 말자. 따뜻한 시선으로 그들을 바라보자. 사람들이 말 그대로 따스한 햇볕에 휩싸여 있다고 상상하고 그 온기를 느껴보자. 혹시나 당신이 느꼈을 차가운 위협의 기운도 스르르 녹아버릴 것이다. 주변에 있는 사람들 모두 각자 자기만의 우여곡절과 근심을 안고 살아가는 사람들이라는 걸 의식하자. 가슴을 열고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정을 떠올리자. 너무 뻔한 소리 같고 어쩐지 쑥스러울 수도 있다. 하지만 어렵게 생각할 것 없다. 파티에서 처음 안면을 튼 사람, 혹은 거기 있는 사람들 모두에게 인간적인 관심을 약간만 가지면 된다. 사람들은 대부분 자기 얘기하기를 좋아한다. 소소한 대화는 앞에 앉은 사람에게 관심을 기울이기만 해도 자연스럽게 일어난다. 자기 이름을 밝히고 상대에게 어떤 계기로 파티에 왔는지, 주최자와 어떤 관계인지 묻기만 해도 말문이 트인다. 상대가 모임 주최자의 친구든 직장 동료든 이모든 상관없다. 당신이 자기 불안이 가득한 사람이어도 괜찮다. 정중하게 질문 하나만 던지면 상대가 알아서 이야기를 시작할 것이다. 그 얘기가 정말 당신의 흥미를 끄는 내용이라면 저절로 대화가 이루어질 것이다. 당신이 이런 자리에 오면 굉장히 어색하고 사람들과 가볍게 이야기 나누는 것조차 어렵게 느껴진다고 솔직하게 고백하는 것도 좋다. 워낙 많은 사람들이 그것이 어떤 기분인지 아는 데다 비슷한 경험을 겪으며 산다. 설령 남들과 스스럼 없이 잘 이야기하는 사람이라 해도 그런 일이 쉽지 않다는 걸 모를 리 없다. 이렇듯 개인적인 자기 고백이 오히려 대화에는 좋은 영향을 미친다. 물론 편하고 조용한 자리에 앉아 파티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느긋하게 관찰하는 것도 나쁘지 않다. 꼭 누구와 이야기를 해야 할 의무는 없다. 편안하고 관심 있는 표정으로 분위기에 어울리다 보면 당신보다 조금 더 남에게 잘 다가갈 줄 아는 누군가가 와서 말을 걸 수도 있다. 혼자 있다고 해서 당신이 어떻게 보일지 신경 쓰지 말라. 자기 확신이 있는 이들이야말로 오히려 상황을 관망하고 혼자 있는 것을 개의치 않는다. 남을 배려하는 자세를 유지하고 있는 한 그 누구도 당신이 마음속 불안 때문에 초조해한다는 사실을 눈치채지 못한다.
이야기를 시작하는 것도 어렵지만 적당한 때 마무리하는 것도 어렵다. 가장 자연스럽고 쉬운 방법은 먹을 것이나 음료를 가지러 가야 한다고 자리를 뜨는 것이다. 아니면 상대를 독차지하고 싶지 않다거나 너무 붙잡아뒀다면서 얘기 나눠서 즐거웠다고 말하는 것도 고상한 방법이다. 두 가지 모두 상대를 무시하는 인상을 주지 않고 배려하는 태도로 대화를 끝내는 좋은 표현이다.